안녕하십니까. 제20대 새누리당 국회의원 예비후보 양희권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산홍성 군민 여러분, 저는 오늘 더 큰 충남, 희망찬 홍성 예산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겠다는 결연한 의지와 각오로 제20대 총선 예산홍성 국회의원 선거를 출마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고향 군민 여러분, 홍성 예산은 저에게 생명을 주셨고 청운의 꿈을 갖게 한 소중한 고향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동안 제 가슴속 깊이 아로새겨진 감사와 보답을 위해 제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를 여기로 이끈 것은 단순히 국회의원을 한번 하겠다는 욕심이 아니라 여전히 삶을 무게에 짓눌려 있는 고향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산홍성 군민 여러분, 지금 충남은 서해안 시대를 맞아 각종 정부 정책과 개발 전략으로 기업들이 몰려들면서 대한민국의 심장이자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충청의 중심으로 역사와 정신을 지켜온 우리 예산홍성 현실은 어떻습니까? 내포 신도시로 도청을 옮겨온 지 벌써 3년이 되었지만 여전히 기반 시설은 갖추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는 저 양희권이 앞장서서 지역 발전을 위해 제가 그동안 쌓아온 경제인으로서 모든 역량을 다 바칠 것입니다. 침체진 예산홍성이 과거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내포 신도시를 중심으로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청사진을 꼭 마련하겠습니다. 예산홍성 군민 여러분, 경제가 어렵습니다. 세계 경제는 물론이고 국내 경제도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예산홍성이 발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기업을 유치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새로운 생산 기반을 갖추는 것뿐입니다. 언제까지 우리 자녀들이 변변한 일자리 하나 없이 방황하다 결국 고향을 떠났고 또 떠나는 현실을 방관만 할 수 있어야 합니까? 이제 기업의 생리를 잘 아는 기업인의 합리적 경영 마인드를 갖춘 정치인 저 양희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양희권은 평생 신뢰와 믿음으로 살아왔고 맨주먹 하나로 기업을 이루어낸 사람입니다. 바로 그러한 능력을 갖춘 저 양희권이 침체된 홍성 예산의 경제를 일으키고 청년 일자리는 물론 어르신들도 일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안을 반드시 만들어내고야 말겠습니다. 예산홍성 군민 여러분, 국회의원은 지역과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봉사하는 자리입니다. 결코 벼슬이 아닙니다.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은 오직 예산홍성 군민과 충남도민, 나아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 함께 나누고 기뻐하며 봉사하는 것입니다. 젊은 나이로 객지에 나가 성공한 기업인으로 자리를 잡았지만 한시도 고향을 잊은 적이 없고 초전의 제 삶이 그랬듯 그 누구보다 어려운 이웃들을 고통을 가슴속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동안 고향을 위해 어려운 이웃들과 지역 주민들을 위해 나누며 베풀고 봉사하며 살아왔듯 앞으로 국회의원이 되더라도 제가 받는 모든 세비는 지역의 어려운 이웃과 자라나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 돌려드리겠다는 것을 분명히 약속을 드립니다. 대신 제가 가진 모든 지혜와 역량을 우리 홍성 예산 주민들과 국민의 땀과 눈물을 닦아주는 데 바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열 마디 말보다 한 번의 실천이 중요하다는 것을 평생 가슴에 담아왔고 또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 시간 이후 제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 예산홍성 주민들이 대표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가진 모든 열정과 능력을 다 바칠 것입니다. 꿈과 희망이 있는 홍성 예산, 미래가 보장된 예산홍성, 충청과 대한민국의 중심에 바로 서는 홍성 예산을 만들기 위해 유권자 여러분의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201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